십오 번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고 에이치엑스라는 함수가 있습니다. 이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, 이것에 대해서 알기 위해 미분을 해보면 h prime x, h prime x는 gx-fx다 이렇게 생겼네요. 이 h라고 하는 함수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는다. 극값을 가지려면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. 부호가 변한다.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데 어, 그 값을 한 번만 갖는다고 했기 때문에 도함수의 부호가 한 번만 바뀌어야 되는 거지. 한 번만 바뀜. 그런데 지금 보니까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좀 어지럽게 돼 있는데 얘의 부호가 바뀐다는 것은 지엑스랑 에프엑스가 둘 중에 한 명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크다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, 그러니까는 지엑스와 에프엑스의 그 크기 대소 관계가 바뀌게 되면 요 도함수의 부호가 바뀐다. 대소 관계가 바뀌되 한 번만 바뀌어라, 이런 뜻이 되는 거지. 그러면은 그려보자. 과연 한 번만 바뀔 수 있는 건지. 자, 요 그래프 영의 왼쪽 마이너스 x제곱, 영의 오른쪽 x의 x 마이너스 일, 얘가 일이고 x의 x 마이너스 일, 요게 에프엑스입니다. 다음 gx, 지엑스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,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여기다가 영을 표시해 주시고요. gx. 그 다음에 어, 일의 오른쪽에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a, 에이엑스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것은 여기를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네. 어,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은 이게 어느 순간 여기를 이렇게 지나면서 대소 관계가 바뀌게 돼요. 지엑스가 더 위에 있었는데 에프엑스랑 대소 관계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값이 생길 수 있겠네. 자, 여기도 이제 직선이 있는 거지. 이 직선 같은 경우는 ax 플러스 일입니다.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생기게 되고 쭉 이렇게 돼 있어. 이게 ax 플러스 a. 자, 이제 이 a를 좀 볼 건데 문제는 하나의 극값을 갖도록 하는 그 a의 최대값을 k라고 하자. 그러면 이 a를 너무너무너무 크게 하게 되면 어느 순간 이 이 차 곡선을 뚫고 나갈 수가 있는 거지. 그러면 여기서 대소관계가 한번 바뀌었는데 여기서 또 바뀌면 안 되죠. 대소관계가 한 번만 바뀌게.